공포물, 뭐 호러물 되게 좋아하는데 저도 제가 이렇게 몰입하고 놀랄 줄 몰랐어요. 이번에 촬영하면서. 그래서 어, 저한테도 좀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는 기회였기도 했고, 네, 그랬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예, 기대됩니다. 우리 태연 씨의 새로운 모습들. 이 좀비와 공포 영화 많이 하잖아요.
어, 좋아해요.
네, 영상에서만 보다가 실제로 이 좀비와 마주했을 때 어떤 기분이셨나요?
어, 저는 제가 일단 그렇게까지 놀래 자빠질 줄 몰랐는데 어, 저도 저한테 너무 놀랄 정도로 제 리액션이나 이런 것들이 좀 너무 의외여서 네, 저도 많이 새로운 모습을 봤고, 어, 그리고
어. 가장 기억에 남는 퀘스트 있을까요?
아, 기억에 남는 퀘스트.
예.
아무래도 선택의 기로에 이제 딱 마주했을 때, 네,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어, 이제 누구나 다 예상할 법한 선택을 하지 않고 또 의외의 행동을 보이는 저의 모습에 또 놀랐어요.
어. 어. 어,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한번 기대하고 봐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야, 이 태연 씨의 또 다른 매력을 예, 그 퀘스트의 선택으로 또 저는 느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놀랄 것 같아요. 이 소식자로 너무나 예, 유명해서 예, 체력적으로 조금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았나라는 걱정해 주셨거든요. 어땠나요?
어, 네. 안 그래도 저도 그 부분이 제일 걱정돼서, 근데 또 공포물 너무 좋아해. 그래서 너무 하고 싶어.
어.
너무 나오고 싶었고. 그래서 그 부분이 저도 되게 궁금했는데, 제가 찍으면서 느꼈던 거는, 어, 뭐, 어떤 지능적으로 되게, 어, 이렇게 뭐라고 하죠? 지능적으로 좀, 아니요, 뭔가, 네네.
결정해야 되고 헤쳐나가야 되고.
그래, 그렇게 해야 되는 상황보다 가장 중요한 건 체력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좀비 사태가 벌어지면은 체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어, 일단 저는 그런 상황에서 뭐, 줄을 잘 타긴 했는데, 네.
예. 음, 잘했어요.
그렇게 해서 살아남았습니다. 네.
예.
그래서 또 그 안에 벌어지는 이야기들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뭐 매 상황 상황 예, 살아남기를 반복해서 나중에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조금 식사량은 늘었나요? 이게 또 궁금한데 우리 태연 씨.
이게 뭐 그냥 네, 비슷해요.
네, 비슷해요.
네.
예, 아 그렇군요.
형 다음에 만나면 죽일 거야.